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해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인간의 몸과 움직임에 관심을 가지고 극영화, 실험영화를 만드는 작업을 하다가 좀 더 삶에 밀접한 내밀한 표현을 해보고자 다양한 형식의 작품을 만들며 창작 활동을 지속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소설과 시를 창작해보게 되었고 이미지와 영상에 글을 더하게 되니 제 자신으로부터 좀 더 자유롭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인에 대한 이야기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더욱 자유롭게 작품을 만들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현재는 삶 속에서 지나치고야 마는 시적인 순간들을 시, 사진, 영상으로 만들고 있고 광주에서 지내며 마주치는 공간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작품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정순영과 정순임의 전남방직에 관한 기억은 팔십 년대 전남방직에서 일했던 가족들의 기억을 담은 작품입니다. 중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십이월 크리스마스쯤 입사시험을 치르고 취직을 해야 했던 고등학교 입학을 하지 못한 두 자매의 이야기를 담았고 수많은 공장 중에서 고등학교 졸업장을 받을 수 있었던 특별 학급이 있는 전남 방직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상교대로 일하는 방직 공장에 적응하면서 발이 퉁퉁 부었던 시기의 눈물을 그들의 목소리와 함께 담아보았습니다. 그 당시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찍고 사진관에서 현상을 했다고 하는데 그 귀한 사진들을 저에게 주셔서 함께 작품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두 분을 직접 제 작업실로 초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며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함께 글을 쓰고 과거와 현재를 나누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교대를 하면서 힘들게 일했던 그 시절을 부끄러워하는 자신을 부끄러워하게 됐다고도 이야기하시고 가난하고 못 살았기 때문에 여직공이 되었다는 말에 가슴 아파하고 공장에서 함께 일했던 동료를 길에서 마주치게 되면은 서로를 모른 척 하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아는 척 하기도 했다는 말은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해 이야기할 수 없는, 이야기하지 못하는 우리 주변에 수많은 공장 노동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스스로 살아낸 자신의 삶을 부정하지 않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리서치 과정 중에 있는 이 작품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지고 나아갈지 저는 예상할 수 없지만 그 예상 불가능함이 또한 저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미디어 아트는 기술적으로도 예술적으로도 융합적인 예술이라서 자유롭고 재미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작가들의 전시를 통해서 다양하고 새로운 작품들을 만나면서 정말 많은 생각과 감정을 느꼈습니다.
한 대 얻어맞은 듯한 깨달음이 있을 때도 있었고, 지난 삶을 반성하게 되는 적도 있었고, 미지의 세계인 미래에 대해 깊은 생각을 하게 된 적도 있었고, 작품을 보면서 그리고 또 보고 나서 정말 많은 사유의 길을 걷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미디어 아트를 통해서 여러 갈래의 또 제가 알지 못하는 사유의 길을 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이 저한테 자신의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저는 주로 듣는 사람이었고 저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듣는 것이 말하는 것만큼 많은 말을 하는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제 안에 내뱉지 못한 이야기들이 쌓여가게 됐고, 그 이야기들을 영화와 창작 활동을 통해서 조금씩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살 것 같았고 계속 창작 활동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십 대 때 영화과를 다니면서 여럿이서 자-, 영화를 만드는 과정이 항상 어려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혼자 작업을 하는 길로 가게 되었고, 그렇게 혼자 작업하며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충분하고 또 다른 사람과 작업하는 것도 더욱 편해지고 다른 사람과 소통하며 창작하는 방법도 제 나름대로는 찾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얼마 전 지인으로부터 요새 세상에 작가가 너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작가가 너무 많은 만큼 다양한 삶과 작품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도 그 많은 작가 중에 한 명으로서 시와 소설을 쓰고 사진과 영상 작업을 하면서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